선생님. 선생님, 이렇게 늦은 시각에도 방문을 허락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바라는 선생님의 평안을 스스로 해치게 되어 몹시도 죄송합니다만 긴히 상의드리고 싶은 것이 있어서 이렇게... 아닙니다. 이렇게 늦은 시간에 선생님을 트리니티까지 오시게 하는 수고를 끼쳐드리고 싶지 않았을 뿐더러 그 누구도 지켜보고 엿듣지 못하는 곳에서 선생님의 진실된 의견을 확인하고 싶으니까요. 선생님, 지금부터 제가 상의드리려는 사안은 시스터후드에 있어 중차대한 일, 어쩌면 트리니티 전체에 큰 파란을 몰고 올지도 모르는 문제입니다. 해답을 찾기 위해 치열하게 고민해보았지만 저 혼자서는 문제의 실마리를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시스터후드의 수녀 원장으로서 결단을 내리는 것이 저의 책무. 그래서 선생님께 부담이 될 수 있다는 걸 알면서도 이 질문에 대한 선생님의 대답을 듣고 싶습니다. 선생님, 밀크티에는 차가 먼저인가요? 우유가 먼저인가요? 밀크티에는 차가 먼저인가요? 우유가 먼저인가요? 네, 선생님, 알겠습니다. 며칠 전의 일이었지요. 저희 자매님들과 다른 학생 몇 분을 모시고 테이블 매너 실습을 하고 있었는데요. 식사 매너는 여기까지입니다. 간추리자면 포크와 나이프는 바깥쪽 것부터 사용한다. 요리를 다 먹은 후에는 한쪽으로 가지런히 접시 위에 올린다. 모두 이해하셨나요?
식사 예절을 잘 알고 있으면 본인도 편리할 뿐만 아니라 종업원분들께도 도움이 되니 오늘 배운 것들은 꼭 기억했으면 좋겠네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티 매너를 연습해보겠습니다. 오늘을 위해서 자매님께서 특별히 고급 얼그레이 찻잎을 준비해주셨답니다. 이 차로 밀크티를 만들어 실습을 해보죠. 자, 우선 우유를 단지에 조금 부어놓고 찻잎을 넣고 끓는 물을 부으면 홍차가 향긋하게 잘 우러났네요. 네, 자매님. 얼마든지 물어봐 주세요. 네? 제가 말인가요? 그러니까... 다음 주 이 시간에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겠어요. 다들 해산! 해산!
자매님, 제 도움이 필요하시다고요? 뭘 도와드리면 될지 편하게 말씀해주세요. 네? 네. 알겠어요. 와, 아주 훌륭해요. 네? 네. 알겠어요. 밖에서 잠깐 소란이 있었던 모양이네요. 그런데 어떡하죠? 차가 바닥에 다 쏟아져 버렸는데. 떨어진 건 이따 제가 치울 테니까 차는 옆에 있는 이걸로. 주전자가 좋은 걸까요? 차가 예쁜 빛깔로 잘 우러나네요.
이것도 굉장히 맛이 있는데. 자매님, 괜찮으시다면 제가 우유에 차를 부어서 마시자고 모두에게 말씀드릴게요. 시스터 사쿠라코님이라면 그렇게 했을 테니까요. 물론 어느 한쪽이 더 맛있다고 거짓말을 할 수는 없겠지만 저는 특별히 의견이 없으니 대신 자매님의 의견을 들어달라고 목소리를 낼 수는 있지 않을까요? 그게 자매님께 도움이 된다면 그렇게 하고 싶어요.
여러분, 시끄러운 소리를 듣고 찾아왔습니다. 어째서 이런 일이... 신성모독? 게다가 이렇게 인적이 드문 창고에 바리케이드를 치고 정체불명의 액체까지... 일단 대화를 시도해보도록 하죠. 어째서 이런 일을 벌이는 거죠? 사상? 그래서 이런 극단적인 방법을 쓰겠다는 건가요? 그렇군요. 병자와 약자를 돌보는 구호기사 단장으로서 친구들이 처해 있는 현세의 고통을 없애주고 싶은 마음은 이해합니다. 하지만 당신의 계획을 실행하는 것을 용납할 수는 없습니다. 그런 일을 벌인다면 당신의 앞에 기다리고 있는 것은 영원의 업화뿐. 이 아오모리 미네, 그 고통으로부터 당신을 구호하겠습니다. 그만하세요! 당신의 파괴적인 마음이 치유될 때까지 제가 언제까지고 구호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저는 그것도 모르고. 이 불찰, 제 목숨을 거두어 시정하겠습니다.
네, 자매님, 여기 있어요. 제 도움이 필요하다고 말씀해주셔서 <laughs> 기뻐요. 네? 똑같은 거 아닌가요? <laughs> 다행이에요. 뭐든 도와드릴 테니 말씀만 하세요. 네, 알겠어요. 자매님들을 위해 준비를 많이 해주신 것 같아서 감사해요. 저도 최선을 다할게요. 우와, 자매님, 너무 예쁘게 잘 담았네요. 와, 세심한 배려가 느껴져요. 티타임이 너무 기대돼요, 자매님. <laughs> 네? 제가 또 무슨 실수를 한 건가요? 다행이다. 부족하지만 도움이 되어서 기뻐요.
이런 일들이 있었는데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선생님? 모두의 이야기를 듣고 든 생각일까요? 우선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밀크티를 바라보는 관점이 다양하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실 일부는 좀처럼 동의하기 어렵지만요. 그리고 다들 대단했습니다. 자신의 의견을 인정받으려 노력하는 열정과 그런 자매들을 진심으로 돕고 싶어하는 따뜻함도요. 그렇군요. 왕도가 안개 속에 있다면 그분들이 가는 길 하나하나가 정도. 모두 존중받아 마땅한 마음입니다. 선생님, 말씀드렸다시피 하나의 법도를 세우는 것은 수녀원장으로서의 책무. 저를 의지해주고 있는 자매님들께는 미안하게 되었지만 이번만큼은 지금 제가 내키는 대로 하고 싶어요. 자매님들 모두 자신의 마음을 따르실 수 있도록 하겠어요. 선생님, 제 질문에 반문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렇게 제 생각을 되짚어보고 또 그러면서 선생님의 눈에 비친 제 모습을 보니까 멋대로 이렇게 해석해버려도 될지 모르겠지만 선생님이라면 제가 어떤 길을 걷던 옆에서 함께 가주실 것 같다는 조금 불경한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저도 자매님들께 그렇게 해드리고 싶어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선생님, 다시 한번 여쭙겠습니다. 선생님은 차가 먼저인가요? 우유가 먼저인가요? 이건 수녀 원장으로서 여쭤보는 것이 아니라 언젠가 제게 비밀이 있다는 걸 선생님께 고백했던 것처럼 그저 저도 선생님의 비밀 하나를 간직하고 싶어서입니다. <laughs> 여러분, 지금 이 시간부로 애프터눈 티타임의 밀크티는 각자 원하는 대로 만들어 마시도록 하세요. 자, 다들 이런 달콤한 시간에 감사하며 차를 들어볼까요? 기적 같은 오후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으니까요.